오늘은 새생명 새생활 10과 기도는 영적 과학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곧 복음에 대해서 어떤 이해를 하고 있는가에 따라서 기도가 나타나지고 기도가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렇게 그냥 단순히 내 구원자이시다 그 정도로만 알고 있으면 그걸로 구원받았을 때 끝난 거 아니에요. 그러면 기도로 잘 연결되지 않겠죠. 근데 그리스도가 나의 모든 문제 해결자라고, 복음이 나의 모든 문제 해결했다는 게 정말로 믿어지면, 그렇게 이제 복음이 붙잡혀지면, 그러면 기도는 모든 것의 해결책이고, 그리고 모든 것에 뭔가 문제를 풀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날 거 아닙니까? 실제로 그리스도 이 복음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기도도 제대로 안 되고 있고 못하고 있고, 그리고 실제로 모든 문제 해결이 안 되는 겁니다. 근데 근본 문제 해결이 안 됐는데 뭔가 이렇게 기도로 떼어 붙이려고 그러면 그게 되겠어요. 그러니 신비주의 나오고, 아니면 아예 안 하는 인본주의가 나오고 그렇게 돼버리는 겁니다. 아니면 너무 종교적으로 해석을 해놔서 그냥 그리스도도 종교적으로 이해를 했으니, 그냥 지식적으로 이해를 했으니 기도도 지식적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어떻게 이해하느냐, 복음을 어떻게 이해하느냐에 따라서 기도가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새가족과 렘넌트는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는가에 따라서 우리가 어떻게 복음을 이해하고 기도하는가를 보고 배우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부터 좀 점검을 해봐야 되냐면, 도대체 신자들의 기도 내용이 뭐냐, 이거를 제대로 알면 복음에 대해서 어떻게 이해하는가 알대로 알 수 있고, 그리고 이 사람이 어떻게 기도를 누리고 있는가 알게 됩니다. 신자들의 기도 내용을 거의 쳐다보면 예수님이 말씀해 주셨잖아요. 마태복음 6장 32절에 보니까 먹고 사는 것, 불신자들처럼 이방인들처럼 중언부언하지 말고 먹고 사는 것 위에 그냥 기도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 전에 예수님이 그 주기도문 알려주시잖아요. 주기도문의 내용도 일용할 양식 구해라. 하나님이 다 아시지 않느니. 그러니 악에 빠지지 않도록, 사단에게 잡히지 않도록, 그거 당하지 않도록 그거 위해서 기도하라. 그거 알려주신 거잖아요. 기도할 거 실제로는 없는데 왜 그거를 놓고 기도하니? 그게 이방인이 하는 기도다 그랬습니다. 성경 신명기에도 보면, 마태복음 4장에도 보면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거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거든요. 말씀이 우리의 양식이 되고 말씀 제대로 붙잡아야지 우리가 사는 건데, 이제 그 말은 성경은 잘 읽어서 이제 그게 <laughs> 우리를 부유하게 해준다 그런 말도 있지만, 영적인 게 실제로 우리의 육신적인 것을 지배한다는 말이잖아요.
그런데 사람들은 먹고 사는 것, 그것이 문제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문제는 교회 다니는 사람, 그리고 인제 예수를 믿은 사람이 이렇게 생각할 수가 많다. 그런 겁니다. 뭐 교회 오래 다니는 사람도 어쩔 수 없죠. 종교적으로 이제 복음을 받아놨으면. 그래서 기도는 열심히 한다는데 왜 응답이 안 되느냐? 기도는 영적인 과학이라는데 왜 나하고는 상관없는 말이 되느냐? 기도 내용이 예수님이 하지 말라고 한 거, 그거 안 해도 된다고 한 거, 그거 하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근데 그거를 기도했다는 거는 무슨 말입니까? 그게 문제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잖아요. 내가 문제라고 생각하는 건 육신적인 거, 그게 진짜 문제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잖아요. 거기에 문제가 있어요. 근데 성경은 우리에게 뭘 문제라고 말하고 있느냐? 영적인 게 문제다. 영적인 부분에 문제가 왔다. 니들 영혼이 죽어버렸다. 그 이야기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3장에 실제로 육신이 죽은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영이 떠났다 그랬고 6장에 보니까 그리고 함께하지 못한다 그랬고요. 인간의 날수는 120년으로 정해졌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 시작이 창세기 3장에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면서 하나님과 함께하지 못하면서 문제가 온 겁니다. 인간은 창세기 1장 27절, 28절을 보니까 하나님과 함께해야 되는 영적인 존재로 창조가 됐어요. 그래서 2장 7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영이 함께 있잖아요. 그 생기를 불어넣었다, 숨을 불었다 이 말은 하나님이 영으로 이렇게 역사하시고 함께 하셨다는 뜻이 됩니다. 그런데 그런 영적인 존재였는데 이 영적인 것에, 영적인 부분에 문제가 와버린 겁니다. 그걸 보고 성경에서는 원죄 그럽니다. 하나님을 떠난 죄 그럽니다. 창세기 3장 16절 20절, 그래서 저주당하고 지옥 속에 우리가 가게 됐고요. 그리고 흑암한테 사로잡히게 됐습니다. 이때 불신앙, 저주, 지옥 모든 문제들이 찾아 들어온 거예요. 성경이 말하는 문제는 이겁니다. 우리가 어디 하나 이렇게 손에 장애가 생기고 무슨 문제가 생겨서 그거 치유받으라고 그걸 말하고 있는 게 아니라, 진짜 너희들의 문제는 먹고 사는 게 없어서 문제가 아니고 그게 빈약해서 문제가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떠난 게 문제야. 그래서 죄 속에 빠져 있잖아. 사단에게 잡힌 게 문제야. 그게 창세기 3장부터 시작이 됐어. 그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육신의 문제가 왔잖아요. 그것 때문에 내 삶의 저주를 당했잖아요. 근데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 내가 먹고 사는 것만 해결이 되면 그냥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아닙니다. 우리 보고 그거 기도하지 말라는 거는 그게 너희들의 문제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문제는 창세기 3장의 영적인 문제다. 그래서 그걸 밝혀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답으로 창세기 3장 15절에 그리스도를 보내시겠다고 약속하신 겁니다. 여자의 후손으로. 왜 여자의 후손이냐? 남자의 후손, 남자의 씨로 태어난 사람은 원죄 문제, 영적인 문제 해결하지 못해요. 같은 저주 당한 사람인데, 같이 지옥 갈 사람인데, 같이 사단에게 잡혀있는 사람인데. 그래서 남자의 씨로 태어나지 아니한 성령으로 잉태될 여자의 후손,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문제를 대신 해결하지 않으면 해결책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을 누구라고 칭했냐면 그리스도라고 칭한 겁니다. 그 그리스도가 사도행전 4장 12절을 보니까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다 그랬습니다. 길이 하나여야 돼요. <laughs> 그렇게 간단하게 주어져야 돼요. 안 그러면 사람들을 다 자기 생각대로 구세주를 만들어냅니다. 다 자기 생각대로 구원자를 만들어냅니다. 복잡해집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게 종교 아닙니까? 근데 종교 가지고는 절대 구원받지 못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다 자기 생각대로 또 선행하면은 또 구원받는다고 또 그리스도로도 창조해낸다니까. 그래서 우상 만들어내잖아요. 아니면 지식을 만들어내잖아요. 그게 절대 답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문제를 알려주시고 거기에 대한 답 그리스도를 보내준 겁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알 때 우리의 기도 내용이 바뀝니다. 아, 지금 나한테 돈이 모자란 거 그게 문제가 아니구나. 내가 돈이 모자랄 수밖에 없는 가난에 사로잡힌 거구나. 무능에 사로잡힌 거구나. 내가 실패 속에 갇혀버렸구나. 하나님을 떠나서 죄 속에 빠져서 사단에게 잡혀서 나는 이리 될 수밖에 없었구나. 저주와 멸망 가운데 나는 이렇게 실패할 수밖에 없었구나. 이게 내 속에 오래된 문제로 각인돼 있었구나. 뿌리 내려 있었구나. 체질돼 있었구나. 그걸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이길 길은 마태복음 6장 33절에 예수님이 알려주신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밖에는 없구나. 하나님의 나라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시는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래서 딱 한마디예요. 이것도 그리스도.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는 거예요. 기도 내용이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내게 역사하면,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시면, 그리스도께서 나를 통치하시면 내 문제 끝날 거 아닙니까? 내 문제가 창세기 3장 문제니까.
교회에 오면 떡이 생기냐, <laughs> 밥을 주냐 그러는데 밥 주는데 오면. 그리고 왜 떡도 생기죠? 왜냐하면 창세기 3장 문제 해결되니까. 그래서 이거를 또 강조하신 거예요. 제자들이 못 알아들었어. 못 알아들었다는 증거로 육신적인 문제가 앞에 오니까 도망가 버렸잖아요. 그래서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사도행전 1장 3절에 하나님 나라와 그 일에 대해서 40일간 설명하십니다. 가르치십니다. 또 확인하십니다. 그래서 그걸 붙잡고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땅까지 증인된다 그랬잖아요. 그걸 붙잡고 오로지 기도가 된 거예요. 오로지 기도한다고 해서 응답이 되는 게 아니고 앞에 부분이 돼야 되는 거예요. 내 문제는 육신의 문제 아니야. 뭐가 없는 문제 아니야. 창세기 3장 영적인 문제야. 그거 그리스도가 해결했어. 그 그리스도가 내 모든 문제 해결자가 맞아. 그 언약을 붙잡고 오로지 기도한 겁니다. 이 사람들이 얼마나 큰 시험 속에 이 어려움 속에 안 있었습니까? 거기 가면은 이단으로 찍혀서 모든 것이 사라지는 그런 핍박의 환경이었잖아요. 그런데 그게 마음속에 담겨지질 않았어. 들리질 않았어. 그 상황이 보이질 않았어요. 왜요? 자기 문제가, 우리들의 문제가 하나님을 떠나서 죄, 저주, 사단에게 잡힌 문제인지 알았고 그거 해결책이 유일한 그리스도라는 것이 붙잡혀졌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거 붙잡고 기도가 오로지 된 거예요. 쉽게 말을 하면 오로지 된 거예요. 이러니 어떤 응답이 오냐? 사도행전 2장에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세 절기 응답 중에 가장 피크인 오순절의 응답. 성령께서 충만하게 역사하시겠다고 요엘서 2장 28절에 기록된 거, 예언된 거, 그게 성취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열심히 안 해서 기도응답이 안 되는 거 아니고 우리가 기도 내용이 틀려서 그렇습니다. 불신자도 마찬가지예요. 불신자도 자기 문제가 먹고 사는 문제가 아니고 영적인 문제라고 알면 복음 받아들이게 돼 있어요. 그 부분 말해줘야 되는 거예요. 새가족에게도 이 부분 알려줘야 됩니다. 네 문제 먹고 사는 문제 아니야. 네 진짜 문제는 창세기 3장 문제야. 그거 그리스도가 해결했잖아. 그래서 그 그리스도 이름 붙잡을 때 응답이 올 수밖에 없는 거야. 하나님이 역사하실 수밖에 없는 거야. 그 응답 받으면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니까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되는 거야. 이걸 알면 성경에 나타난 기도의 약속이 아 그렇구나 이 붙잡혀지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런 내용이 없잖아요. 아니 내 문제 해결하려고 기도하는데 그러면 깡다구로 붙는 것밖에 안 되지.
안 그러겠습니까? 누가복음 11장 13절 성령 주신다 그랬어요. 18장 1절 8절 누가 그 자녀가 이렇게 떡을 달라 그러는데 뭐 전갈을 내주고 그 독사 주겠냐고 막 그렇게 말을 합니다. 요한복음 14장 15장 16장에 보면 내 이름으로 구하라. 그러면 전에는 기도하지 않았는데 내가 응답하겠다. 그리고 붙어만 있어라. 그리고 내 이름으로 기도해라. 그리고 성령께서 오셔서 모든 것을 깨닫게 할 것이다. 응답하실 것이다. 그렇게 말씀 줍니다. 지금까지는 양 잡고 피 잡아서 제사 드리고 제물 드려야지만, 그렇게 자기 죄를 없애야지만 하나님께 응답받고 죄사함을 받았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거를 내가 십자가에서 다 끝내놨으니, 다 끝낼 것이니 이제 내 이름으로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리스도 대신 예수 이름으로. 왜 예수 이름이 능력이 있습니까? 그분이 그리스도 되셨기 때문에. 그분이 우리의 모든 문제 해결하신 구세주가 되셨기 때문에. 성경은 그래서 기도에 대해서 말을 하는데 영적인 일이 일어난다고, 정확하게 기도할 때마다 이런 일이 일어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기도를 열심히 하라 그렇게 말하는 것 같지만 되어질 수밖에 없도록, 기도할 수밖에 없도록 그렇게 우리에게 이렇게 알려주십니다. 기도할 때 성령께서 역사하세요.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주의 천군천사가 동원된다고 시편 103편에 보니까 다윗이 고백해놨습니다. 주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에, 주의 뜻이 이루어지는 곳에, 그리고 주께서 임하시는 모든 곳에 천군천사에 그랬습니다. 말씀이 이루어지는 곳에 천사가 파송되고, 주의 뜻이 이루어지는 곳에 천군이 나타나서 일을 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임재한 모든 곳에, 다스리는 모든 곳에 천군천사가 동원된다 그랬습니다. 이러면 어떻게 되느냐? 마태복음 12장 28절 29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이야기하셨어요. 너희들이 내 이름으로 힘입어서 기도해서 사단이 결박되면 이미 너희에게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 그랬습니다. 불신앙 흑암 세력이 무너지는 겁니다. 그리고 빌립보 4장 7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생각과 마음 지키신다 그랬습니다. 해답이 나타나는 겁니다. 자꾸만 뭔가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기도해야 되느냐? 앞에 부분을 잘 생각하세요. 제목 바꿔야 돼요. 제목이 바꿔야 되는 거잖아요. 왜 내 문제가 이게 문제 아닐까? 내한테 뭔가 지금 큰 뭐 시련이 다가왔어. 근데 그 시련이 문제가 아니죠. 창세기 3장부터 올 수밖에 없는 문제였는데 그리스도께서 해결하신 거잖아요. 그러면 그리스도께서 또 역사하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걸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그리스도가 그리스도 되는 일을 허락해 주시고 실제로 나에게 이걸 통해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걸 보게 하려고 그렇게 방향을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조금 사람은 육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시간 정하고 장소 정하고 그리고 사람들과 함께 이렇게 뭔가 할 수 있으면 됩니다. 이러면 기도응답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기도의 힘이 없으면, 그래서 이 기도에 대해서 제대로 누지 못하면 창세기 3장 영적인 문제 실제로 지금도 역사하고 있는데 이기지 못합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내 힘으로 모든 삶의 문제를 해결해 가야 된다는 거예요. 창세기 3장부터 오는 문제를. 결국은 그게 뭐가 돼버리냐? 종교생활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성령께서 역사하지 않고 내 힘으로 뭔가를 해나가면 그게 종교잖아요. 근데 기도의 힘이 있으면 반대로 그리스도께서 내게 역사하시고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힘과 축복을 가지고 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근본적으로 달라져 버려요. 기도를 이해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요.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자 맞습니다. 그래서 그 그리스도를 누리는 기도는, 그 그리스도가 내게 나타나시도록 하는 그 기도는 모든 문제 해결 응답으로 내게 오게 되어 있습니다. 기도응답이 그렇게 옵니다. 그래서 24 기도하면 돼요. 계속 그거 놓고 기도하면 돼요. 그러면 나도 모르는 순간 하나님의 나라가 내게 임합니다. 흑암세를 꺾인다니까요. 뭔가 이렇게 어둠이 확 그치는 것처럼, 어둠의 커튼이 확 그치는 것처럼 그렇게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게 하나님이 주신 응답이기 때문에 나랑 상관없이 영원까지 증인으로 나를 만드시는 그런 축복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기도를 해야 된다, 그 정도가 아니에요. 우리의 문제를 제대로 봐야 돼요. 창세기 3장 문제. 해결책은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거 붙잡으면 우리의 문제가 문제 아니라는 사실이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가 나타나는 게 정말로 우리가 붙잡고 해야 될 내용입니다. 기도는 영적인 과학이기 때문에 우리가 붙잡고 기도하면, 언약 붙잡고 기도하면 24 하나님은 응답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기도의 힘을 얻는 축복이 말씀 듣는 모든 분들에게 임하게 되시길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문제를 바로 보게 하옵시고 그리스도를 바로 붙잡게 하옵시고 이 그리스도가 내게 능력으로 역사할 수밖에 없는 기도 24 누리게 하옵소서. 그래서 이 기도의 힘 가지고 창세기 3장 문제로 가득한 이 현장을 살리게 하옵시고 그 속에 빠져있는 우리 가장 사랑하는 친구들과 영혼들을 건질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성령님의 역사 인도하심이 기도의 힘을 얻고 하나님이 이끌어가시는 응답 여정 속에 인도받을 우리 다 함께 모든 성도들 위해, 특히 우리 렘넌트들 위해, 그리고 베트남에 이제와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